오늘은 저희 집 키우고 있는 이 제라늄들이 이렇게 수형이 보기 쉽게 돼 있어요. 길게 O자라고 Y자로 돼 있는데 이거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화분이 네 개가 있는데 오늘 이걸 다 가지치기 하고 또 삽목을 바로 할 것은 하고 목대가 굵은 것은 물, 물에다가 담궈서 물 삽목도 시켜보고 하겠습니다. 제가 서툴지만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처음에 일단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이렇게 이제 소독을 깨끗이 철저히 해갖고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또 제라늄들이 좀 까탈스러워서 병충해를 입을 수 있어서 과산화수소로 깨끗이 소독을 해서 제라늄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정없이, 아, 여기는 지금 어디를 잘라줘야 되냐면요. 일단 요 밑에가 이렇게 순이, 순이 있고 새순 나는 것을 남기고 그 위로 한 일 센티미터쯤 되는 이 부분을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새순이 조금 있고 이걸 남기고 여기서 잘라주면 여기서 또 풍성한 그 새순들이 자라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여기를 잘라주겠습니다. 꽃도 아직 이렇게 예쁜데 스완랜드 핑크입니다. 하지만 아깝지만 싹둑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어, 아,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지금 잠깐만요. 이쪽이 지금 새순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 남기고 이 부분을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완랜드 핑크는 이런 유형으로 여기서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날 것입니다. 가을을 지나고 겨울에는 아주 풍성한 꽃을 볼 수 있는 스완랜드 핑크였습니다. 분갈이는 한 일주일 후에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옮기고 이거는 아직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다 좀 옮겨 놓겠습니다. 자, 옮겨 놓고 얘는 조인 호지슨인데 너무 지금 음, 숱이 많아서 여기서 숱을 좀 쳐서 홀가분하게 여름을 잘 지낼 수 있도록 가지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이런 새순을 좀 잘라서 부분을 잘라줘야 되겠다. 자, 어, 여기를 잘라주겠습니다. 오, 아깝지만, 그리고 이 부분도 좀 잘라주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싹 또 한번 한 군데만 더 잘라서 음, 바람이 잘 통하고 통풍이 잘 되게 해서 여름을 나게 해야죠. 음, 여기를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오. 아, 여기 곁순도 잘라서 삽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곁순이 좀 작긴 하지만 음, 그냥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조엔 호지, 호지슨인데 좀 바람이 잘 통하게 가지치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놔두고 얘들을 이렇게 정리를 잘 한 다음에 이렇게 옆가지를 잘 잘라서 정리를 잘 해준 다음에 이렇게 잘라버리고, 아깝지만 어, 꽃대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꽃대도 잘라줘야지 뿌리 내리는데 쉽게 내릴 수 있어서요. 이 정도만 남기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laughs> 이렇게 하고 아까 잘라놓은 스완랜드 핑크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아, 꽃이 너무 아, 이쁜데 이 꽃은 잘라서 제가 또 조그만 화병에 꼽아서 며칠 더 보겠습니다. 꽃이 너무 예쁘네요. 얘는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요. 일단 잎을 다 잘라주고 이렇게 잎을 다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목대가 나올 때까지 잎을 잘라주고, 사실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애들은 바로 삽목을 하기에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깨끗이 정리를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말린 후에 물에 꼽아서 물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아마 튼실한 뿌리가 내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대가 튼튼한 애들은 물 삽목을 할 것이고, 음, 얘는 시간이 너무 많은, 많이 흐르는 관계로 이따가 정리를 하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제가, 어, 바로 삽목할 애들 하나만 삽목해 보겠습니다. 조앤 호지슨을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를 이렇게 미리 해놨는데 잠깐만요. 일단 아, 마사를 여기다 이렇게 깔아주고 조금만 깔아주고, 음, 좀 제가 번거롭게 하고 있네요. 아, 이렇게 지금 제알, 제올라이트와, 어, 펄라이트와 상토 섞어놓은 흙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심어서 얘들은 아마 삽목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뽑아서 살짝 살짝 눌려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가장자리로 해서 물을 예쁘게 주고 나면 얘들은 아직까지는 삽목이 잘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사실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길 것 같아서, 영상이 너무 길 것 같아서 이 정도로만 하고 제라늄 가지치기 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얘가 뿌리가 내리는 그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